자, 안녕하세요. 잉규유. 자, 오늘은 증평군 율리 휴양촌에 왔네요. 11월 3일날 증평 MTB 전국 자전거 대회가 있죠. 사전 답사가 왔고요. 기존에 했던 증평 자전거 대회하고 약간 틀려요. 출발 지점이 지금 여기 보이시는 율리 휴양촌, 여기가 스타트 지점인 것 같고요. 스타트에서 3기 저수지, 그 다음에 갈매산 수양관, 갈매산 수양관 지나서 MTB 임도를 타고요. 그 다음에 머릿돌 은혜원, 그 다음에 내봉천, 길마재 고개, 사계절 썰매장, 그 다음에 휴양림 관리 사무실로 내려와서 구정 골인 지점이 좌구정이에요. 네, 거리는 19km 정도 되고요. 우선은 한번 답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좌구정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uphill 구간인 것 같은데 일단 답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잉규유. 지금 여기 율리 휴양촌 요 스타트 지점에서 출발을 할게요. 자, 출발했시오. 자, 여기는 뭐 대회 나오신 많은 분들은 알겠지만 작년하고 코스가 완전 정반대죠. 그래서 지금 스타트 하자마자 내리막이요. 광복교회까지 갈매산 휴양관 입구까지는 완전히 도로 내리막이라 스타트 하면서 여기 뭐 중급자 이상 분들은 엄청 쏠 거예요. 저기 지금 내려다 보이는 데가 지금 계속 내리막이거든요. 마이너스 3%대의 내리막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엄청 달리셔야 돼요. 자, 현재 마이너스 3%대에서 내리막이고요. 자, 현재 500m 지점.
됐어요.
자, 500m 지점이고요. 지금 3기 저수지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죠. 700m 지점에 오면 여기는 거의 평지 마이너스 1%대 내리막이요. 자, 1km 지점이네요. 마이너스 2% 내리막에 이어서 1km 지점 지난 다음에는 약간 오르막, 1%대 약간 오르막. 1.5km 지점 3기 저수지 처음 시작되는 부분인데 또 급경사 내리막이에요. 다운. 자, 2km 지점 통과. 평마을 입구에서 다리 하나를 지나요. 자, 남차교를 지나요. 남차교 2.3km 지점 갈매 휴양관. 자, 앞에서 우회전 갈매 휴양관. 그렇지. 갈매산 기도원 방향으로 우회전. 자, 우회전.
갈매산 기도원 방향으로 우회전. 아니, 여기. 갈매산 기도원 광복교회 방향으로 올라가죠. 자, 2.6km 지점. 자, 이게 작년 코스 마지막 임도 다운해서 내려오는 길이요. 아, 재작년. 그죠? 작년에는 참 취소됐었구나. 예, 재작년까지의 증평대회 MTB 코스 반대 방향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죠. 자, 5%, 바로 5% 이제 오르막이죠. 자, 6%대 나오네요. 담벼락. 이 지점이 2.8km 지점 구간이에요. 벽돌 담벼락 2.9km 지점. 경사는 이제 4%대. 그러니까 갈매산 기도원 그 간판부터는 계속 오르막이라고 보시면 돼요. 직진. 자, 9%대 3km 지점. 3km 지점부터는 이제 경사가 세지요. 기도원 올라가는 입구 10%부터 시작. 13%. 좌회전일게요. 15%. 자, 좌회전. 와, 18%까지 나오네요. 1km 오르막. 초반 오르막. 자, 이 빨간 표시로 잘 돼 있죠? 재작년에 이쪽으로 임도 마지막 내려왔던 곳으로 올라가신다 생각하면 돼요. 3.2km 지나네요. 10%. 왼쪽 왔던 대로 간다고 생각하면 돼. 스타트해서 그 갈매산 기도원 다리까지는 아주 좋아요. 자, 14% 나오네요. 재작년 초입보다 <laughs> 더 빡세네요. <laughs> 아이고야, 여기 기억나시죠? 우뚝 서시오 여기. 자, 15%. 와, 내려올 때 여기 직진. 와, 20%. 와, 왜 거리를 짧게 코스를 짰는지 이해가 되네요. 빡시게 돌리신겨. 자, 여전히 20%. 야, 여기 내리겠는데. 자, 3.5km 지점. 자, 21%, 22, 23. 와, 23% 나오네요. 와, 자, 3.6km 지점. 일단 재작년 코스 내려간 대로 지금 올라왔어요, 오늘은. 자, 3.6km 지나니까, 자, 자갈임도 나오죠. 17%. 자, 600m짜리 23, 24% 나오는 600m짜리 uphill 있다는 거. 네, 초반 uphill이요. 3.6km 지점부터는 17%대 이하로 떨어지는 자갈임도가 나오지요. 자, 11%. 자, 3.8km 지점. 아, 경사도 10%. 야, 3.8km 지점 오시면 이제 경사는 9%대로 떨어진다 보시고 계속 자갈임도 타고 가시면 돼요.
실질적인 초반 uphill은 지금 올라서는 4km 지점인 돌 있는 데 있죠? 바위. 여기까지가 1km 지점 uphill이다 생각하고 올라오시면 돼요. 여기가 4km 지점이에요. 그러니까 1km uphill이 세다는 거 기억하고 계시고요. 경사도는 6%. 자, 여기서부터 이제 내리막이죠. 4km부터 내리막이에요. 와, 1km가 힘들죠. 초반 1km. 계속 다운. 자, 오른쪽으로 삼기저수지가 보이고요. 계속 다운. 자, 4.5km 지점 지났죠. 자, 이 돌무덤 4.6km 지점이요. 자, 여전히 내리막 마이너스 11%대 내리막. 경사가 낮은 건 아니요. 다시 이제 거의 평지 구간 4.8km 지점. 자, 4.9km 지점 지나면 다시 이제 약간 uphill 2%, 4%대, 5%, 6%. 아이고, 여기도 엄청 많다. 자, 8% 경사 나오네요. 자, 5km 지점. 와, 쇠팔이 엄청 많네요, 여기. 자, 5km 지점부터는 8%대의 자갈인도 오르신다고 보면 돼요. 초반 3km에서 4km 지점. 거기서 너무 힘 빼시면 안 돼요. 초반 너무 힘 빼시면 안 돼요. 자, 7%대. 와, 이 벌레들이 장난 아니에요. 자, 5.3km 지점. 저 계단 보이시죠? 5.3km 지점. 자, 올라오시면 이제 내리막이요. 내리막. 다시 오르막. 5.5km 지점부터 다시 오르막. 자, 8%대 오르막이네요. 5.6km 지점 지나고요. 자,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자, 5% 이상대 임도 uphill을 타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다시 오르막 나오죠. 자, 5.8km 지점. 와, 이거 완전 hill climb이요. <laughs> 답사가 너무 이른 감이 있긴 한데, 그래도 코스가 바뀌는 경우는 없으니까요. 많이 많이 보셔요. 자, 5.9km 지점 통과하는데 9% 나오네요. 6km 지점부터 이제 다운이요. 다시 살짝 흙길 다운. 자, 지금 머릿돌 은혜원 방향으로 가야 돼요. 머릿돌 은혜원. 자, 머릿돌 은혜원 직진. 자, 6.2km 지점에서 갈림길에서 직진이요. 머릿돌 은혜원 방향으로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재작년 코스 역으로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전히 70%대의 경사도. 머릿돌 은혜원 방향으로 이동 중에 계시죠. 11월에는 이거 날파리 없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와, 지금은 달라붙어 가지고 정신없네요. 신경 엄청 쓰이죠. 근데 쏘지는 않으니까.
자, 6.5km 지점이요. 자, 6%대 경사도 경과시간 27분 경과. 자, 저기까지 오르막 보이죠? 경사가 점점 세지네요. 8%. 자, 6.6km 지점. 자, 10% 경사를 보이고요. 의자 두 개가 있네요. 6.65km 지점. 11% 경사. 자, 12% 나오네요. 온도는 36도. 자, 오늘이 8월 13일 화요일인데요. 날씨가 엄청 덥네요. 연일 폭염 속에서 혹서기 자전거 타기 기대를 하고 있네요. 자, 여전히 9%대 오르막이고 계속 올라와요. 야, 힐 클라임 연습 많이 하셔야 되겠다. 클라이밍 연습 많이 하셔요. 7%대. 자, 7km 지점. 와, 7%. 약간 평지 구간 나오네, 이제. 자, 경사는 4%로 떨어졌고요. 32분 경과 은혜원 방향으로 가고 있죠. 7km부터는 4%대의 평지 구간 300m, 400m 정도 되네요. 7.4km 지점에서 좌회전으로 올라가는 행복마을로 가는 데가 있는데요. 그거 아니라 직진하시면 돼요. 7% 오르막. 아, 진짜 많다 여기. 자, 7.5km 지점부터 이제 내리막. 자, 앞에 나무 펜스가 보이죠? 여기가 7.7km 지점이에요. 자, 경사는 2%대. 자, 잠시 지나자마자 다시 오르막이네요. 자, 8%대 오르막. 어이구, 씨. 매미가 막 부딪힌다. 자, 7.9km 지점. 자, 평지 구간이죠? 자, 8km 지점 올라오시면 숨을 고를 시간이시죠. 0%대 거의 평지 구간이 나오네요. 물 드시고 한번 숨 한번 고를 때네요. 또 다운이야. 자, 그 다음에 물 한 모금 마시고 이제 다운하시면 돼요. 살짝 오르막 나오고 이제 또 오르막 한번 올라가서 내려가면 은혜원 나오죠. 자, 8.6km 지점. 자, 오르막이죠. 여기 정상까지는 오르막 가야 돼요. 7%대. 네, 정상까지 오르막이요. 8.7km 지점. 자, 10%대 오르막. 38분 경과. 자, 여기 두 번째 나무 펜스가 보이죠? 8.9km 지점이요. 자, 7%대 오르막. 자, 9km 지점 통과요. 7%대 경사. 자, 10km 남은 거 이제. 여기 언덕배기 있죠? 여기 물 나눠주던데요. 자, 9km 지점 좌측. 자, 여기가 이제 물 나눠주는 언덕배기. 9km 지점이네. 딱 10km 남았어. 자, 이제 다운이요. 은혜원 방향으로 다운. 아, 여기 이쪽 반대도 올라오기 힘든 구간이잖아요. 그쪽으로 이제 내려가는 길. 오른쪽. 자, 이 빨래판 구간 기억나시죠? 이쪽으로 올라와서 아까 정상까지 올라갔잖아요. 아, 여기도 셌죠. 9.5km 지점 지나고요.
여기가 은혜원 아니야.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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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자, 여기 머릿돌 은혜원. 머릿돌 은혜원에서 우회전이요. 자, 오른쪽 요 면경 있는 데서 쭉 내려가요. 내봉천, 이게 내봉천인가 보요. 0.8km 지점에서 우회전 쭉 내려가요. 자, 시멘트 구간 다운이죠. 아, 좌회전. 자, 10km 지점에서 좌회전이요. 아, 10km 지점에서 좌회전 하면 이렇게 시멘트 또 올라가요. 예? 잠깐만. 질마재 고개 사계절 썰매장. 질마재 고개 방향으로 가는 길. 자, 질마재 고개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질마재 고개. 자, 10km 지점에서 좌회전. 자, 7%대 나오고요. 자, 여기는, 와, 여기는 뭐 시멘트 다 시멘트로 잘 했네요. 53분 경과. 자, 8%대 오르막. 자, 11%대. 자, 12%. 10.4km 지점. 400m 올라와시요. 경사도는 10%. 자, 질마재 고개 방향으로 가고 있네요. 자, 10.5km. 자, 11%대 경사도. 자, 600m 올라왔네요. 여전히 11%대. 야, 이거 클라이밍 연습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리막은 짧고 오르막이 많은데 코스네요. 자, 10.7km 지점. 숨 한번 고를 타임이 오네. 물 한 모금 마시고, 예, 숨 한번 고르셔요. 10.7km. 자, 700m. 예, 약간 평지 구간이 나오네요. 자, 1%대 경사도. 자, 0%대 경사도. 자, 11km 지점이네요. 자, 11km 지점. 11.1km 지점. 켰어. 내봉천길. 여기서 우회전.
아, 여기서 이렇게.
11.1km 지점에서 약간 올라갔다가 우회전이요. 자, 우회전. 이렇게.
카메라 스톱.
자, 남은 거리 8km 정도 남았네요. 그래서.
2전. 여기는 농원인 것 같은데. 전기나 케이크
자, 11.2km 지점. 자, 계속 오르막이. 아, 여기 한 9%대, 8, 9%대 나오지? 11.3km 지점. 여긴 햇빛 하나 안 들어온다. 자, 12%. 자, 11.4km 지점. 빨래판 어필이요. 10%대.
괴산군 청안면 좌구산 고지농원, 좌구산 숲속정원, 질마재. 아, 여기가 질마재구나. 그래서 우회전이요. 네, 괴산군 청안면으로 가면 안 돼. 아, 여기는 뭐 나무다리도 있네. 그렇죠. 네. 여기요. 질마재에서 세직골산 방향으로 우회전이 세직골산 가볼게요. 자, 뭐 효선농원, 좌구산 고지농원 입산 통제 기간은 아니야. 자, 일로 가면 이제 썰매장이 나온대요. 자, 11.5km 지점에서 우회전이요. 괴산군 청안면으로 가시면 안 되고. 와, 이게 uphill 싸움이다. 자, 10%대요. 자, 11.6km 지점. 자, 여전히 10%대. 빨래판 uphill, 빨래판 올라왔네요. 다시 자갈 임도. 와, 이 좌구산 임도도 임도길이 많구나. 여기는 안 처음 타는 길이에요. 효선 농원을 지나고요. 11.8km. 자, 12km 지점부터는 다운이네요. 좌구산 숲속 정원을 지나네요. 12.2km 지점. 오! 이제 썰매장 좌구산 자연휴양림 관리 사무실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죠. 12.5km 지점 통과. 다시 오르막, 내리막보다는 오르막이 많다는 거. 그리고 경사가 세요. 자, 12.7km 지점. 자, 7%대. 자, 오르막 올라왔고요. 남은 거리는 한 6.5km 남은 12.8km 지점. 자, 1%대, 0%대. 자, 물 한 모금 먹을 때 또 나오네요. 12.8km 지점. 자, 여기는 쏘는 구간이네요. 보니까 여기는 쏘는 구간 2.8km 지점. 물 한 모금 드시고, 아, 신나게 쏘세요. 자, 좋죠? 아, 좋다. 자, 마이너스 2%대 내리막. 오! 자, 12.5km 지점. 아, 돌탱이 내리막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13.8km 지점. 아, 14.1km 지점. 아, 내리막. 오, 14.3km 지점이에요. 나무 펜스.
아, 이제 계속 내리막이. 야, 여기는 계속 다운이요. 자, 15km 지점. 15km. 남은 거리 4km 남았네요. 자, 여기 썰매장 왔네요. 자, 14.4km 지점에 좌구산 썰매장. 15.4km 지점에 좌구산 썰매장. 아이고, 올라가는데 11%대. 좌구산 썰매장을 지나야 돼. 휴양림 쪽으로 가야 돼. 자, 15.5km 지점 썰매장 입구를 지나서 좌구산 자연휴양림, 좌구산 휴양림 안내소로. 자, 15.6km 지점. 자, 4%대. 자, 여기서부터 이제 내리막길길 계속 썰매장부터 계속 내리막길길. 자, 계속 다운일 거야 이제. 아이고, 좋다. 자, 정자가 보이고 16km 지점 지나네. 16km 지점 개활지 지나면서 계속 다운이요. 자, 여기가 어디냐? 어딘가 보자. 좌구산 자연휴양림 내려왔시오. 야, 우리 왔던데 이게 타는 데인데?
이렇게 내려 이렇게 여기도 그러네. 내려와서 쳐야겠네.
자, 관리사무소요. 자, 다운하면서 계속 치셔야 돼요. 그래야 관리사무소 이 uphill 여기를 극복할 수 있죠. 자, 16.2km 지점. 자, 임도 다운 후에 직진이요. 관리사무소 쪽으로 직진. 언덕 바로 나오니까 거기서 탄력으로 해서 브레이크 잡지 마시고 탄력으로 해서 지금 올라가는 대로 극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0% 나오네요. 네, 직진 이제. 자, 좌구산 자연휴양림 안내소 나오시오. 좌구산 자연휴양림 관리사무실. 재작년 코스 이제 거꾸로 올라가는 겨. 지금까지 임도 내려왔잖아요. 다운. 재작년 코스 거꾸로 내려온 겨. 그 싱글 구간만 뺀시오. 자, 16.5. 남은 거리 2.5km.
무서울 것 같은데 우리.
이게 마지막 임도. 좌구산 자연휴양림 관리사무소 지나서, 자, 도로 uphill. 이제 마지막 임도를 타러 가요. 자, 이 병영하우스 기억나시죠? 16.6km 지점. 자, 마지막 임도. 자, 조심. 자갈이 좀 좁네요. 자, 17km 지점 지나고 계시죠? 여기는 약간 오르막이 있고 거의 다 또 다운이요. 재작년에 초입 임도 올라온 데 기억나시죠? 그 길을 거꾸로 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5%대 uphill. 다시 다운. 살짝 오르막. 다시 다운. 오!
아, 이거. 이제 계속 다운이죠. 게이트. 자, 율리 휴양촌이 보이고요. 좌구정 가는 길 나오요. 아니야, 맞아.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첫 임도 올라왔던데요. 오른쪽으로 가면 아까 출발지 율리 휴양촌 나오고, 대회 코스 가려면 이제 좌회전. 요 도로에서 좌회전으로 올라가셔야 돼요. 좌구정 방향. 자, 지금 19km예요. 지금 19. 자, 지금 좌구정 피니시 구간으로 좌회전 했거든요. 야, <laughs> 이 피니시가요, 도로 uphill이요. 와, 7% 나오는데요? 8%. 아까 내려온 데가 19km인데 5%대. 아이고, 이거 지나것이요, 막판이. 예? <laughs> 지금 19.4km 지점. 자, 8%대 경사도. 지금 좌구정 피니시 지점으로 가고 있죠. 10%대 나오네요. 11%.
19초.
자, 19.5km 지점. 와, 12%. 자, 500m 올라왔죠. 자, 원격 제어, 자동 염수 분사장치. 500m 올라온 구간이 아까 19.5km 지점. 경사도는 14%. 야, 13%. 야, 차는 안 다니네요, 여기. 야, 끝이 어디요? 19.6km 지점. 여전히 경사도 13%. 700m 올라왔네요. 경사는 9% 내려가시죠. 어디요? 끝이 어디요? 아이고, 이거 지나가시죠, 진짜 대회 때는. 자, 800m 올라왔시죠. 예? 안 보여요. 여기가 880m 찍히거든요. 900m 올라왔네. 12%. 여기가 950m 올라온 데거든요. 자, 11%. 자, 20km 지점. 와, 온도 37도. 예? 그래도 안 보여. 20.1km 지점. 예? 또 도리요? 야, 아니 도대체 몇 굽이요 이게? 아니 왜 이런 데다가 피니시를 해놨대요? 아유. 자, 20.2km 지점. 1.2km 올라왔죠. 자, 경사도로 잠깐 6% 또 6%대로 내려갔다가, 자, 20.2km 지점. 경사 8%. 안 보인다. 안 보여. 자, 7% 경사도. 자, 여기 좌측에 보이시죠? 아, 요 지점이 지금 20.3km 지점이에요. 자동 염수 분사장치 두 번째 20.4km 지점. 저기, 터널 보이네요, 터널. 저게 피니시 구간입니다. 지도상으로는 그래요. 좌구 생태호 터널. 자, 20.5km 지점. 좌구정이 끝이에요.
자, 10%대. 자, 한남 금북점대. 자, 좌구정. 자, 여기가 피니시네요. 저 위에 좌구정 정자 보이네요. 자, 20.6km, 1.6km 도로 uphill이요. 와, 1.6km 도로 uphill 구간이 피니시. 야. 자, 11월 3일에 있을 증평 MTB 대회 코스를 타고 왔는데요. 출발은 이제 출발해서 3km까지는 내리막이고요. 3km부터 4km까지는 uphill, 한 20% 나오는 uphill. 4km부터 13km까지는 uphill이 80, 평지 다운이 한 20, 13에서 19km, 한 6km 구간은 다운. 예, 그것도 약간 up and down인데 다운이 90, 예, 평지 uphill이 10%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19km 내려오면 19km 지점부터 20.6km 지점이 피니시 구간 1.6km죠. 19에서 20.6, 그러니까 1.6km 구간은 경사가 10에서 11% 나오는, 평균 10에서 11 나오는 피니시 구간, 좌구정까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전체적으로 제 가민 기록은 20.6km가 나오네요. 대회 요강에는 19km가 나왔는데, 제가 오늘 측정한 거리는 20.6km. 대회 기간이 많이 남았으니까요, uphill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되겠다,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아직 기간 남았으니까요, 클라이밍 연습을 좀 하시면 재밌게 타실 수 있는 구간 같네요. 11월 3일 증평 대회에서 뵐게요. 잉규유.